혹시 요즘 누가 다정하게 다가온 적 있으신가요? 외로울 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사람, 마음이 허전할 때 옆에 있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인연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당신을 무너뜨릴 함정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남성이 꼭 경계해야 할 여성 유형과 진짜 인연을 알아보는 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뿐인 위로에 속지 않고 내 삶을 지켜줄 사람을 알아보는 지혜를 함께 나눠볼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일. 돈 냄새 맡는 여자의 실체. 낯선 여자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외롭고 허전한 어느 저녁, 누군가 다정하게 말을 걸어올 때 그 부드러운 목소리 하나에 마음이 흔들리죠. 그런데 문제는 그 여자가 정말 당신을 좋아해서 다가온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의도가 있는 건지 알기 어렵다는 겁니다. 돈 냄새 맡는 여자의 특징은 매우 교묘합니다. 겉으로는 절대 티를 내지 않지만 남자의 경제 수준을 빠르게 파악하는 감각이 탁월하죠. 처음엔 돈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돈 있는 사람 별로야, 명품에는 관심 없어라고 말하죠. 이런 말에 속아 진심이라고 믿는 순간 그 여자의 계산은 시작됩니다. 서울에서 혼자 사는 오십구 세 박 씨는 재작년에 지인 소개로 만난 여자에게 빠졌습니다. 처음엔 돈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아 믿음이 갔지만 사귄 지 한 달쯤 지나자 슬슬 이번에 어머니 병원비가 좀 급해서라는 말이 나왔고 결국 일 년 사이에 이천만 원 가까이를 빌려주게 됐죠. 헤어지고 나서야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그 여자는 다른 남자들에게도 비슷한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여자들은 외로운 남자의 마음을 먼저 파고듭니다. 혼자 사세요? 퇴근하고 외로우시겠어요. 이런 말로 정서적인 공간을 만들어준 뒤 자신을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이게 하죠. 그리고 나서야 돈이 필요한 상황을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남자는 감정이 이미 기울어 있기 때문에 거절을 못하게 되고 결국은 지갑까지 열어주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런 여자는 진짜 경제적으로 힘든 게 아닙니다. 생활이 어려운 게 아니라 쉽게 돈을 얻는 법을 알고 있는 겁니다. 남자의 외로움은 곧 기회라고 생각하는 이들에겐 감정은 수단일 뿐입니다. 오히려 정이 많고 배려심 있는 남자가 이런 함정에 잘 빠집니다.
혹시 누군가가 당신의 생활 수준을 자세히 물어보거나 조심스럽게 신용카드나 부동산 얘기를 꺼낸다면 그건 경계해야 할 신호입니다. 진심으로 당신을 아끼는 사람이라면 돈 이야기를 그렇게 자주 꺼낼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최근에 그런 비슷한 경험을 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 외로운 틈 노리는 여자의 기술. 남자가 가장 취약해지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혼자라는 외로움을 뼈저리게 느낄 때입니다. 바쁜 일과 속에서 문득 집에 돌아와 혼자 식사를 할 때, 아픈 날 누구 하나 안부 묻는 사람 없을 때, 그 공허함은 생각보다 깊습니다. 이 틈을 노리는 여자가 있습니다. 단순한 외로움 위로가 아닌 철저히 계산된 기술로 다가오는 여자 말입니다. 이들은 먼저 남자의 상황을 분석합니다. 혼자 사는지, 친구가 많은지, 자녀와의 관계는 어떤지 은근슬쩍 캐묻습니다. 그리고 친근하고 밝은 말투로 다가옵니다. 요즘 연락도 없으시네요. 혼자 계시면 적적하시죠? 이런 말은 단순한 안부가 아닙니다. 당신이 얼마나 외로운지를 확인하고 그 감정에 파고들기 위한 기술입니다. 대전에서 정년 퇴직한 육십일 세 이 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알게 된 여성에게 마음을 줬습니다. 그녀는 항상 혼자 계시는 게 걱정된다며 자주 연락했고 매일 저녁마다 통화를 했죠. 어느 날부터는 본인의 사연을 들려주기 시작했습니다. 전 사실 이혼하고 혼자예요. 누군가와 따뜻한 밥 한 끼 먹고 싶어요. 그렇게 둘은 자연스럽게 만남을 가졌고 이후엔 이 씨가 자주 식사를 사주고 생활비도 조금씩 보태주게 됐습니다. 이런 여자는 절대 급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시간을 들여 정을 쌓고 신뢰를 얻은 후에야 자기 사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더 위험하죠. 당신이 이 사람은 다르다고 믿을 때쯤이면 이미 마음은 깊이 빠져 있고 현실적인 판단이 어려워집니다. 문제는 이 관계가 깊어질수록 남자는 점점 자신의 감정과 돈을 쏟아붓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항상 외로움을 핑계로 자신을 중심에 두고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당신의 배려는 당연한 게 되고 조금이라도 거절하면 역시 나랑은 안 맞는 사람이라는 말이 돌아옵니다.
외로울수록 사람은 따뜻한 말을 쉽게 믿게 됩니다. 하지만 그 따뜻함이 진심인지 아니면 외로움을 노린 기술인지 구분하는 눈이 필요합니다. 감정이 흔들릴수록 더 천천히, 더 냉정하게 들여다보세요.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셨나요? 가장 외로울 때 누군가가 따뜻하게 다가온 적 말입니다. 삼. 잘해주는 척 당신을 파먹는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하죠. 그런데 중년 남성들에게 의외로 많이 벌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처음 만난 여자에게 너무 과하게 잘해줘서 오히려 마음이 불편할 정도의 호의를 받는 경우죠. 이건 그냥 친절한 걸까요? 아니면 당신의 지갑을 노리는 신호일까요? 이런 여자는 처음부터 모든 걸 퍼줍니다. 정성 가득한 도시락, 비 오는 날엔 우산 챙겨주고 감기 기운 있다고 하면 약까지 사다 줍니다. 남자는 그런 따뜻함에 감동하고 이 사람은 나한테 진심이구나 싶어 마음을 줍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조용히 관계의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하죠. 문제는 그녀의 호의가 감정을 나누기 위한 게 아니라 투자라는 데 있습니다. 돈이 아니라 정을 담보로 당신을 파먹는 거죠. 자신은 엄청난 정성을 쏟아놓고 남자가 조금이라도 연락이 늦거나 표현이 부족하면 실망한 티를 내며 서운함을 드러냅니다. 나는 이렇게 챙기는데 당신은 왜 그래요? 이런 말이 시작되면 이미 그녀의 덫에 걸린 겁니다. 부산에서 혼자 사는 오십팔 세 김 씨는 평소 외로운 시간을 보내다가 지인 소개로 만난 여자와 가까워졌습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무척 살갑고 따뜻했죠. 몸이 아프다고 하면 약도 챙겨주고 김치며 반찬도 직접 만들어 왔습니다. 김 씨는 이 여자만큼은 다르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그녀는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당신은 왜 나를 당연하게 여겨요? 라고 말하며 점점 요구가 많아졌습니다. 고마움이 압박으로 변해버린 순간이었죠. 이런 사람은 겉으로는 나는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아라고 하지만 마음속에는 분명한 기대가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에게 감정적으로 얽히고 자신만 바라보게 되는 걸 원하죠. 결국엔 그 애정이 부담으로 바뀌고 남자는 점점 더 자신을 소모하게 됩니다. 진짜 좋은 사람은 천천히 다가오고 자신의 마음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뭔가를 해줬다고 해서 감정을 요구하지 않죠. 하지만 당신이 외롭고 누군가의 정에 목마른 상태라면 이 구분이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의 과한 친절 때문에 마음이 복잡해졌던 적 있으신가요? 사. 전남편 타령, 당신은 대체품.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누구에게나 과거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거가 현재의 모든 대화 속에 스며들기 시작하면 그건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미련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인연을 시작했는데도 계속 전 남편 이야기를 꺼내는 여자가 있다면 그건 경계해야 할 상황입니다. 처음엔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 남편은 진짜 무심했어요. 당신처럼 따뜻한 사람 처음이에요. 이런 말은 듣는 입장에서 기분 좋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내가 위로가 되고 특별한 존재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이런 말이 반복될수록 당신은 어느새 비교 대상이 되고 맙니다. 수원에서 만난 육십 세 조 씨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날 때마다 전 남편은 이런 건 몰랐어. 그 사람은 나한테 절대 이런 말 안 해줬지 같은 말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조 씨는 처음엔 이해하려 했지만 점점 자신의 존재가 그 사람의 과거를 메꾸는 도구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죠. 이런 여성은 여전히 전 남편의 그늘 속에 살고 있는 겁니다. 사랑이 끝났다고 해도 감정의 잔재는 남아있고 그것을 극복하지 못한 상태에서 새로운 관계로 넘어오게 되면 결국 지금의 인연은 과거를 치유하기 위한 수단이 됩니다. 이때 당신은 선택받은 사람이 아니라 대체된 사람일 뿐입니다. 진짜 문제는 이런 여자가 본인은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늘 전 남편 이야기를 꺼내지만 그게 당신에게 어떤 상처가 되는지는 모릅니다. 난 그냥 얘기하는 건데 왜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요? 라는 반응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건 정서적으로 당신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과거를 이해하되 현재에 집중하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과거로 돌아가는 사람과 함께 있다 보면 당신은 점점 현재를 잃게 됩니다. 과거의 상처를 치유해 주려는 사람은 상담사지 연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곁에 있는 그 사람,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있나요? 아니면 누군가와 비교하고 있지는 않나요? 오. 내 말 안 듣는 여자의 공통점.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여자가 있다면 그건 단순한 성격 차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중년이 지나면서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소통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진심을 담아 이야기해도 늘 자신의 생각만 말하는 여자가 있죠. 이건 분명한 신호입니다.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신호요. 결국 당신 위에 서고 싶다는 욕구의 표현입니다. 이런 여자는 처음엔 당신에게 맞춰주는 듯 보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알겠어요. 하고 대답은 합니다. 하지만 행동으로는 전혀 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싫다던 행동을 계속 반복하고 조언을 해도 들은 채도 안 하죠. 결국 당신은 반복해서 같은 말을 하게 되고 점점 지칩니다. 대구에서 만난 오십육 세 이 씨는 이런 여자와의 관계에 깊은 피로를 느꼈다고 말합니다. 그는 상대에게 주변 사람 험담은 듣기 불편하다고 솔직히 털어놨지만 그녀는 다음 만남에서도 똑같이 친구 이야기를 꺼내며 비난을 이어갔습니다. 처음엔 실수라고 생각했지만 반복되니 이 사람은 내 말에 관심이 없구나라는 확신이 들었다고 하죠. 이런 사람은 대부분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합니다. 상대의 이야기는 듣는 척만 하고 결국 자신이 하고 싶은 말만 이어갑니다. 그리고 갈등이 생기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라는 말로 자신을 방어하죠. 당신의 감정을 가볍게 여기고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행동입니다. 중요한 건 이런 사람과 오래 관계를 유지하면 결국 자존감이 무너진다는 점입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내 말이 틀렸나? 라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죠. 하지만 문제는 당신의 진심이 아니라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 태도에 있습니다. 좋은 관계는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조율하면서 만들어집니다. 내가 하는 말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 그것이 진짜 당신을 아끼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당신의 말을 계속 무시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방식으로만 당신을 끌고 가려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말이 공기처럼 흘러가고 있다면 그 이유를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육. 사소한 싸움에 본성 드러난다. 사람의 진짜 모습은 언제 드러날까요? 기분 좋고 평온한 날엔 누구나 좋은 얼굴을 합니다. 하지만 사소한 갈등이 생겼을 때 그때야말로 그 사람의 본심이 나옵니다. 아무것도 아닌 문제로 다퉜을 때 상대의 반응이 당신에게 어떤 감정을 주는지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연애 초반 대부분의 갈등은 아주 사소한 일에서 시작됩니다. 약속 시간에 몇 분 늦었다든지 문자를 늦게 받다든지 말투가 딱딱해졌다는 이유로 감정이 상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상식을 벗어난 반응을 보이는 여자가 있습니다. 갑자기 말이 없어지고 연락을 끊거나 분위기를 냉랭하게 만들고 때론 눈물까지 보이기도 하죠. 이건 감정이 깊어서가 아니라 관계를 자신의 방식대로 조종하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내가 화났다는 걸 이렇게라도 표현해야 당신이 반응하잖아라는 심리가 숨어 있는 거죠. 말로 풀지 않고 감정으로 상대를 흔들려는 행동입니다. 광주에 사는 육십 세 윤 씨는 사귄 지 세 개월 된 여자와 사소한 의견 충돌을 겪었습니다. 음식 주문 문제였죠. 윤 씨가 별 생각 없이 다른 메뉴를 선택하자 그녀는 말없이 자리를 떴고 그날 이후 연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다시 연락이 왔지만 그 정도도 못 맞춰주면 앞으로 뭘 기대하겠냐는 말에 윤 씨는 이 관계가 지속될 수 없다고 판단했죠. 작은 다툼이 있을 때 감정을 조절하는 방식은 곧 그 사람의 인간관계를 보여줍니다. 상대의 의견을 듣고 대화를 이어가려는 사람과 자신의 감정을 무기로 삼는 사람은 전혀 다릅니다. 전자는 관계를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이고 후자는 자신이 우위에 서고 싶은 사람입니다. 사소한 싸움은 시험지가 아닙니다. 그건 그 사람의 민낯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감정이 격해졌을 때도 서로를 존중할 수 있는지, 그걸 통해 진짜 인연인지 아닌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기억나시나요? 사소한 말 한마디에 싸움이 커졌던 순간 그 사람의 표정은 어땠나요? 칠. 말뿐인 여자는 결국 사라진다. 난 당신이랑 오래 가고 싶어요. 앞으로 같이 여행도 다니고 싶어요. 이런 말을 들으면 마음이 설레죠. 나도 드디어 인연을 만난 걸까 싶고 미래에 대한 상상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말을 자주 하던 여자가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뜸해지고 결국은 멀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말은 많았지만 정작 진심은 없었던 거죠. 말뿐인 여자의 가장 큰 특징은 미래형 이야기에 능하다는 겁니다. 당장은 아무것도 실현되지 않지만 희망을 주는 말로 당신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오늘 저녁 밥 한번 사주는 것도 아까워하면서 다음엔 꼭 내가 대접할게요 라고 하죠. 그리고 그 다음은 영영 오지 않습니다. 창원에 사는 오십오 세 최 씨는 어느 날 카페에서 만난 여자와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이제야 마음 터놓을 사람이 생긴 것 같아요라며 따뜻한 말로 다가왔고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하며 애정을 표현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녀는 약속을 자주 미루고 금전적인 부탁을 암시하더니 어느 순간 흔적도 없이 연락이 끊겼습니다. 최 씨는 나중에서야 그녀가 같은 방식으로 여러 남성을 만나온 사실을 알게 됐죠. 이런 여자는 감정의 깊이보다 말의 감미로움으로 관계를 끌어갑니다. 본인은 진심이었다고 주장할 수도 있지만 행동이 따르지 않는 진심은 결국 말장난일 뿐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런 말을 자주 듣다 보면 남자 쪽에서 헷갈린다는 겁니다. 이번엔 진짜일 수도 있잖아. 시간이 지나면 바뀌겠지라며 스스로를 속이게 되죠. 하지만 누군가 당신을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그 마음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시간을 내서 만나고 당신의 말을 기억하고 작은 일이라도 함께 하려 하죠. 반대로 말만 많고 약속은 늘 미뤄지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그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한 수단일 수 있습니다. 사라지는 사람은 늘 말이 많습니다. 반대로 곁에 남는 사람은 조용히 행동으로 증명하죠. 여러분 곁엔 어떤 사람이 있었나요? 말만 남기고 떠난 사람, 아니면 아무 말 없이도 옆에 있어준 사람? 팔. 조용한 여자가 진짜 인연이다. 요란하게 다가오는 사람은 처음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말도 잘하고 표현도 풍부하고 존재감도 뚜렷하죠. 그런데 진짜 오래가는 관계는 그렇게 시작되지 않습니다. 조용히 다가오고 천천히 마음을 나누며 소리 없이 옆에 있어주는 사람. 바로 그런 여자가 진짜 인연입니다. 이런 여자는 처음부터 과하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좋다, 좋아한다는 말보다 괜찮으세요? 오늘은 좀 피곤해 보이시네요 같은 말을 더 자주 합니다. 당신을 관리하려 하지 않고 관심을 갖는 사람이죠. 그래서 처음엔 별 감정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사람이 없으면 허전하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경기도에서 홀로 지내는 오십칠 세 남성 이 씨는 우연히 산책 중 마주친 여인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는 말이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깨를 한번 툭 치며 오늘은 좀 늦게 나오셨네요? 라고 웃던 그 표정이 마음에 남았다고 합니다. 자주 말을 하진 않았지만 늘 같은 시간에 같은 자리에 나와 함께 걸어주는 그 여인이 어느 순간 마음 깊숙이 자리하게 된 거죠. 조용한 여자는 쉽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기에 처음엔 오해받기도 합니다. 무뚝뚝하다, 표현이 없다, 심지어 관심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 수 있죠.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말이 아닌 행동에 담겨 있습니다. 당신이 아프면 먼저 약을 건네고 말없이 식사를 챙기며 때로는 무심한 듯 다정한 눈빛을 보냅니다. 이런 사람은 당신의 삶에 소란을 만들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안정을 줍니다. 말보다 중요한 건 그 사람의 태도입니다. 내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주고 조언보다는 공감을 해주는 사람. 그녀가 바로 당신 곁에 오래 남을 사람입니다. 많은 중년 남성들이 한 번쯤은 겪었을 겁니다. 말 많고 화려했던 사람은 결국 금세 떠났고 조용했던 사람이 기억에 남았다는 걸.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지금 곁에 있길 바라시나요? 요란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조용히 곁을 지켜주는 사람인가요? 진짜 인연을 만난다는 건 단순히 누군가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주는 사람을 만나는 일입니다. 외로움에 흔들릴 때, 상냥한 말에 마음을 열고 싶을 때 우리는 때때로 진심과 계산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결국 남는 사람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돈 이야기를 피하면서도 경제 상황을 은근히 떠보는 여자, 외로움을 파고들며 감정적으로 조종하는 여자, 과하게 잘해주는 척하며 요구를 쌓아가는 여자, 전남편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당신을 대체품으로 삼는 여자. 모두 결국은 당신을 소모시키는 존재들입니다. 반대로 조용히 당신을 지켜보며 말없이 따뜻함을 건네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인연입니다. 진짜 인연은 화려한 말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조용하고 단단하게 믿음으로 다가오죠. 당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사소한 다툼에도 함께 이겨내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 그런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갖는 것이 중년 이후 더 중요한 삶의 지혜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연을 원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